3, 2, 1, let's go.
오케이. Let's get it.
링, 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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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
아, 이거 실화냐, 이거?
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쿰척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어떤 컨텐츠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냐면요. 저희가 오늘 전설 도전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전설 도전, 쿰척이님 해보셨어요?
네, 그렇죠.
안 해보셨죠?
아, 저 지금 0승 0패예요.
네. 네, 그러면 안 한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전설 도전을 한번 같이 제가 한 판, 쿰척이님이 한 판 해서 이렇게 12승까지 해서 저희가 상자까지 오픈하는 그런 컨텐츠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뭔 덱을 써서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어떤 덱을 써야 잘 될지. 근데 지금 제가 요즘에 광부사랑에 빠져 있어요, 제가.
아,
그래서 광부 고블린통 덱을 좀 쓰려고 하는데, 쿰척이님 뭔 덱 쓸 거예요?
저는 그 박격포 대결.
네? 박경 덱이요?
기사 박격포.
아, 박격포 덱이요?
박경대가 대체 뭔 덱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래서 박격포, 쿰척이님 박격포 대 저는 광부 고블린통 덱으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패를 만들어 뒀기 때문에, 네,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일단은 그래서, 네, 만들어뒀어요.
1패를 만들어줬다고요? 뭔 소리야?
자, 그래서 일단은 쿰척이님 바로 관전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럼 바로 제가 첫 번째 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et it!
길이.
자, 도전 돌렸고요. 자, 일단 이게 절대로 이 헤어,
네? 뭔 소리예요?
일단은 보시면 고블린 좋아요.
일단 고블린통 딜 다 들어가죠?
와, 잠시만.
삼총사?
일단 요거는 충분히 막죠.
막을 수 있나, 이거?
네, 제가 누굽니까? 일단 통나무로 데미지 일단 다 깎아놔요. 그리고 감전으로 한번 또 깎아놔요.
오,
그리고
예, 망한 것 같습니다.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자, princess 뒤쪽으로 빼고.
네, 여기서 네, 이제 2패를, 네, 2패까지 하면서 이제 좀 그 1승 2패, 아니, 0승 2패인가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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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바로 광부 들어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0승 2패가 되면서 지금
바로 부서지죠? 오케이! 미니언 한 마리 살리는 센스. 오케이. 이 정도면은,
상당히 창조 손해를 본 것 같은데, 네, 양쪽 다 아주 눈이 썩을 것.
아, 그래요? 아, 일단은 제가 그때 한 판, 보여드렸다가 B하고 끊긴 부분 있죠? 그 부분에는 제가 이겼어요. 네, 이겼는데 녹화가 좀 잘못돼가지고, 그리고 또 돌렸는데 또 녹화가 안 되고, 이상해요, 지금.
네,
네. 그래가지고 일단 어제 여기까지 왔는데, 네.
지금 녹화를, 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고요.
네.
어쨌든 <laughs> 이렇습니다. 뭐라 말해야 돼.
뭔 소리예요?
어쨌든 전설 도전에서 2승을 일단 했기 때문에 이 1000골드를 받고, 이게 2패를 했는데 이게 제 실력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진짜 컴퓨터랑 이 아이패드가 이제 연동이 되는 과정에서 렉이 걸려서 문제가 된 건데, 이제 실력에는 아무 지장이 없다는 것을 쿰척이님이 입증해 주시죠.
에?
네, 그쵸?
어디서 약을 팔아, 이씨.
아니, 전 잘해요. 네, 일단은 잘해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모든 걸 지금 실력으로 하다가, 에?
네, 어쨌든 그러면
지금 2패를 해놓고서 말이.
와, 진짜 약은 그쪽이 파시네. 진짜 여기서 보시면은 일단은 어이없게 렉 걸려서 3크라운 당한 거 보이시죠?
<laughs>
그리고 나머지 2크라운 2대0으로 이기고, 일단 엄청 잘해요. 저는 일단은 만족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쿰척이님은 얼마나 잘하는지 보기 위해서 쿰척이님의 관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 네.
Let's get it!
바로 돌리면 되나요?
네, 바로 돌리면 됩니다. 네.
오케이.
자, 일단은 쿰척이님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과연 얼마나 잘하시면 저한테 이런 험한 말을 할 수가 있는지 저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뭐, 뭐 내가 언제 험한 말을 했어요.
일단 라바하운드가, 아니, 저한테는, 아이, 네, 알겠습니다.
아니, 불화를 하겠다.
일단 저기 멀리서 돈가스 한 마리 홀렁홀렁 날아오고, 그리고 쿰척이님 아처 두 마리 아처 좋고요. 일단은 이분을 딱 봐서는 약간 고전적인 덱, 이거는 살짝 고전적인 덱인데, 일단 오, 뒤쪽으로 박지 빡세게 들어오죠 이거. 오, 일단 토네이도로 잘 말아주고 있고요. 아, 저 마녀가 산 게 좀 그지 같긴 한데 일단 마녀 잡혔고요. 오, 일단 이 정도면은 상당히 상당히 잘 막았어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얼정도 뭐 나쁜, 네, 괜찮아요.
아이,
일단 박격포 딜 들어가나요? 오케이. 근데 지금 고블린똥이 나왔죠? 오, 통나무 좀 빠르긴 했는데, 네, 깔끔했어요.
깔끔.
저 인드.
아야, 이거를, 버그를 못 끌었네.
아, 이게 바로 이게 실력입니다.
아.
하, 좀 아쉬워요. 이 반응 속도라는 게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아직까지라도,
아, 엘릭서가 없었어요. 반응 속도가 아니라.
근데 아직까지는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중요한 건 이거는 좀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요. 네.
뭔 소리야.
<laughs> 아, 요즘 혼자서 이렇게 좀 아무 말 대잔치를 좀 하고 있는데 좋아요.
아, 야, 이게 왜 맞냐? 야, 얼죠?
아, 이게 실력이에요.
야, 니 죽으면 안 되지.
이걸 또 안 맞는 게 실력이고. 일단은 통나무, 아예 통나무 굴려야죠.
야,
그렇죠? 일단은 저거 박쥐 잘 견제해야죠. 그렇죠? 이제 인드가 사실 나올 필이긴 한데 인드를 뭘로 좀 막아줄지가 의문이긴 해요.
예?
인드 나왔죠?
아니, 뭐, 인드가 나와도 돼요. 인드가 나와도 돼요.
근데 지금 박격포로 좀 많이 때렸기 때문에 일단은 안전적으로, 네, 좋습니다.
네, 박격포로 재미를 봤어요. 야, 이러면 안 돼.
일단 얼정을 얼려주면서 좋아요, 좋아요.
어우, 야, 다행이다.
자, 좋습니다. 일단은 2배 타임.
아직 안 들어갔고요.
가운데 바뀌었고, 네, 수비형으로다가 바뀌었고 하나 깔아주고,
일단 수비형 바뀌었고, 네. 오, 고블린통 날라오죠? 오, 통나무 좋았고요.
모두들 안녕. 네, 잘 가고.
잘 가고. 일단 뒤쪽으로 아처.
오케이.
일단 상대 라바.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뭐야, 뭐 하는데?
와, 그때 이거 상대가 너무 흥분했어요. 지금 천천히 라바부터 빼줘야 되는데 지금 그냥 뭐, 와, 진짜 흥분했어요, 흥분.
네,
일단 상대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거는 쿰척이님의 실력이 아니라 이거는 너무 꽁승이 아닌가.
네. 이거는, 에?
이거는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해요? 제가 뭘 했는데.
이거는 너무 꽁승한 게 아니야. 상대가 너무 안 한다, 게임을. 지금 게임을 상대가 거의 던지다시피 하는데 이 정도면은 저도 발로 해도 이길 수 있거든요. 이거는 문제가 있다. 이거는 무효.
말이 <laughs> 되는 소리를 하세요.
예, 진짜, 진짜 하세요. 진짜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쿰척이까지 플레이를 봤는데 저희가 12승 상자를 안 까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클랜원 분의 짜뽀로롱님이 12승 0패를 해두셨어요.
아, 다 흘렸네.
와.
그거 제가 한 거예요. 그거 제가 대리한 거예요.
네. 뭐 그렇다 치고요. 일단은 그래서 전설 도전에 12승 0패.
네, 제가,
일단은 12승 0패를 하면은 투전설을 준다는 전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전설을 오늘 제가 믿기로 왜요?
뭔 소리예요? 와! 저 방금 이거 상자 깠는데 메가나
뭔 소리야? 진짜요?
방금 골드, 아니, 뭐, 이거 뭔가요? 아, 이게 크라운 상자를 깐 건데, 이게 크라운 상자가 골드 상자가 보이는 버그가 있잖아요, 요즘.
네.
지금 크라운 상자를 깠는데 전설 나왔어요.
주작이죠, 저거? 딱 봐도 주작이죠? 일단은 막 어버버버버 하니까 딱 봐도 주작이야. 3, 2, 1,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et it.
링, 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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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
아, 이거 실화인가, 이거?
아!
되는 소리 하세요.
인드 괜찮고요.
왜요?
인드 나쁘지 않아요.
<laughs>
일단 창환님에게 먼저 일단은 축하한다는 일단 인드.
인드 개꿀. 네, 창환아, 축하한다. 네, 클래시 로얄 대신 인드나 먹어라.
자, 일단 12승 0패. <laughs> 12승 0패 상자 바로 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골드 11,000 골드, 프라임 머신 한 장.
뭔 소리야? 아, 12승하면 상자도 좋구나.
네, 그쵸, 그쵸. 박쥐 23장, 마법사 6장, 파이어 스피릿 49장.
응? 음,
네, 잠시만, 이거 진짜야?
음.
로얄 75장. 일단은 1번 다 빠졌어요. 해골통 85장. 아, 안 빠졌구나.
뭔 소리, 뭐.
아, 안 빠졌구나. 분노 6장까지. 너무나도 완벽했는데 이걸?
네. 창환님의 마음이 이제 상자 그 카드 분노 마법에 바뀌어져서 이제 나온 것 같아요.
뭔 소리야. 근데 말이 돼? 이게 뭐야? 이렇게 해서 오늘 전설적인 도전 나와 너의 연결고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흔들어 제껴, 흔들어 제껴, 그 영상 흔들어, 네, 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뭐, 말씀 한마디 하시죠.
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그지 같은,
다시 말할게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네.
다음에 다음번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쿰척이
크로롱 였습니다.
이었습니다. 네.
네.
모두를 빠이빠이.
감사합니다.